안녕 여러분, 너무 오랜만이죠? 저는 지금 용인에 있고, 용인은 남자친구의 본가예요. 그래서 남자친구 집에 와 있습니다. 남편 집이죠. 네. 한 달 넘게 자가격리도 하고, 그리고 본가에서 엄마 아빠랑 그리고 우리 조카랑 좋은 시간도 보내고 지금은 용인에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저는 조수석에 앉아 있답니다, 여러분. 맨날 운전석에서 있다가 조수석에서 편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몇 달 지내고 중간중간 제 본가에 왔다 갔다 하고 결혼 준비 마무리도 좀 하고 할 것 같아요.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준비를 좀 해보고 상황에 따라서 바꾸거나 아니면 더 소박하게 하거나, 지금도 되게 소규모로 하긴 하는데 네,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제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한국에 있으니까는 브이로그를 뭘 찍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보, 꿈만 같아요.
왱! 뭐가?
자기랑 이렇게 있다는 게.
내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아이 주시고 소세지 좀.
완전 맛있겠다. 몇 개 없다.
오늘 발에 드리자, 밤에.
응?
나한테 얘기해요.
드리자고, 여보.
자기 혼자 하는 거예요.
자기도 발가락에 해, 내가 해줄게. 이거밖에 없네.
좋다. 완전 시골. 방울토마토가 엄청 큽니다. 이렇게.
엄청 차가워, 체력.
신발 신고
우와.
끓이면은, 응, 소금이 생성된대.
이름이 와, 신기하다.
이게 마다, 마.
우와!
아들아, 마.
마?
어.
줄 알았어. 계곡 간다고 했는데 산을 엄청나게 다녀왔습니다.
아로니아 들어가 있으니까 먹어봐.
응.
아로니아도 블루베리랑 맛 비슷하죠?
근데 안 달아. 아로니아.
아,
그래, 맛이 어떠냐? 아주 죽어도 못 먹겠어?
신선해요.
버스 타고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아닌가?
버스도 많이 걸려.
거의 파워레인저. 어.
좋다. 자기가 뜯을 거야?
아니, 이거 일단 볼게, 이거.
응.
응.
예. 정리하게?
이거 올려놓고 먹자.
좋아요. 되게 맑아, 태령.
응?
되게 맑아. 디저트와인 좀 진하잖아. 얘는 되게 맑은데, 색이?
상대가 아주 거구가 아닌 이상.
와, 너무 작다. 엄지밖에 못 하겠는걸?
자, 500ml 8개. 이게 뭐, 아침부터 뭐 여러 가지 하지마.
잘 먹겠습니다. 무릉도원이야.
무슨 소원이야?
버터 잘 샀다. 진짜 고소해.
진짜가 뭐야?